안녕? 오늘은 망한 브랜드 말고 니들이 알고 있고 관심 있는 브랜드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. 이 신발 원래 산 탈 때 신는 등산화였어. 근데 지금은 패션위크, 런웨이, street 힙스터, resell가 40만 원. 살로몬! 프랑스 알프스에서 태어난 진짜 산악 브랜드야. 1950년대엔 스키 바인딩 만들던 말 그대로 하드코어. 근데 지금은 MZ세대가 가장 힙하게 신는 신발이 됐지. 그 중심엔 고프코어가 있어. 고프코어란 말이지. 미국 backpacker들이 먹는 건강 간식 믹스의 줄임말로 실용적이고 터프한 아웃도어 룩을 의미하게 됐지. 고어텍스, techwear, 도망칠 준비된 옷들. 그리고 그 발끝엔 살로몬, XD 릭스, SES 프로, MM 릭스, 꼼데가르송 콜라보까지 기능성에 감성까지 입힌 브랜드가 됐지요. 2025년 현재 살로몬은 스톡엑스 기준 판매량 9위, 전년 대비 무려 74% 성장. 브랜드는 살아남는 게 아니라 진화해야 살아는 거야. 살로몬은 도망칠 준비를 하던 신발에서 세상을 정복하는 패션이 됐어. 그럼 다음 살로몬은 누구일까요? 언니 오빠들은 어떤 브랜드를 부활시키고 싶으세요? 구독 안 하면 다음 브랜드는 못 본당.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꼭 해줘. 냥.